나의 사랑을 전자파로부터 지켜주세요. 가해자가 되어버린 가족들 사이에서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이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조종된 광기의 일부일 수 있으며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으로 인해 가해자들조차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가해자마저 희생시키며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 봅시다. 제목 나의 사랑을 전자파로부터 지켜주세요. 가해자가 되어버린 가족들 사이에서 사랑하는 나의 연인에게 저의 애틋한 사랑을 전자파의 유혹으로부터 지켜주세요. 요즘 온 가족이 나를 향한 시선으로 가득 차 있답니다. 그들은 마치 전자기파에 홀린 것처럼 나의 소중한 일상을 괴롭히는 괴물들. 그들은 나를 주목하고 나의 프리스커 예쁜 비밀번호의 사소한 세세함에도 귀 기울이며 소곤소곤 속삭이듯 나를 괴롭히지요. 너 그거 아냐? 너는 전자파 과민증 EHS가 있어. 우리가 너를 지켜주는 거야. 라며 두 마리 토끼를 잡고자 하는 그들의 희극적인 태도 참으로 웃기지 않나요? 이들이 나를 위한 사랑을 그렇게 간절히 쏟아부으며 집착의 연극을 펼쳐 보일 때 나는 그들의 핑크빛 애정하니 정말 우스꽝스러운 행동이 너무나 신기할 따름입니다. 마치 공사장 인부들이 울어대는 소음 사이에서 나에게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려는 듯 그들은 비겁하게 뒷걸음질 치며 자신의 전투를 연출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